야, 재인아, 너 빨리 내려가.
뭐 미끄럽나?
갔다 왔어? 정상으로 잘못 올라갔어. 내가 뭐 신형이 앞으로 섰을 거야. 여기야!
정상 갔다 오는 길이야?
거의 갔다가 빠졌어요.
아, 진짜?
거기 갔으면 다 가지.
1조! 1조! 1조!
없네.
어? 아까 우리 조에서 사진 찍으셨는데.
아까 저기 있어도 1점 몇인데
하나, 둘, 셋. 자, 화이팅 한번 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걸어가라 그래.
2조.
안 올랐다고! 몇 번 얘기해. 나눔 행사하고 계셔. 나눔 행사하고 계셔.
찍어요.
아직 안 오셨다고.
얼굴이 다 안 나오는데?
뭐 네가 뒤로 가면 되지.
아, 그게 아니고 뒤에 분. 예, 됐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시고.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됐습니다.
동영상이에요. 이건 동영상이에요.
3조. 다 찍었습니다. 예.
난 다시 한다는 줄.
사조도 한번
이번엔 크게 하려고 그랬는데.
3조 찍어야죠.
3조 찍어.
네.
3조 빨리
다 찍을 거예요.
형, 이거 좀 잡아줘.
3조 빨리 와.
그냥 촬영 중이니까 화면만 나오게 나오면 돼.
등산로 아니라는데.
여기.
일로 내려가는 거야 이제? 나온 거야?
정상 온 거지 이게. 아.
3조. 3조.
3조, 3조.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시고요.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잘 나왔습니까?
네.
4조! 확실합니까?
4조!
4조!
이호철 차장님.
4조. 4조.
4조, 4조.
6명 더 오세요. 4조 6명.
아, 근데 배경이 별로야.
메디. 메디 홍삼 먹고 있어. 씨. 메디 홍삼 먹고 있어. 이 메디.
아, 유이사님. 유이사님.
성경.
경필이.
위로 내려간다고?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시 한 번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습니다.
아우.
맞다, 플랜카드 펴야 되는구나.
<laughs> 다시 해?
왜 단체로 찍어야겠다, 단체.
재현이 형. 예?
상원사 가서.
그럼 플랜카드 여기서 펼쳐야 돼요.
그러면 저기
아, 여기 열어, 열어, 열어.
펴서 다시 한번.
단체 사진이야.
플래카드 어디 있어? 플랜카드 빼.
저보고 들고 다녀.
여기서 걸어. 아니, 그 걸을 거 있어?
아니요, 들고 찍어야 돼요.
그러면 이쪽으로 대홍아, 요 뒤로 쓰자, 요 뒤로.
대각으로 세야 되나 어쩌나?
잡혀?
이게 저 글자가 보이는 거.
잡혀?
동영상으로 저는 계속 촬영할게요, 그냥.
뒤에 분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어?
동영상으로 계속 촬영할게요.
뒤에 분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
그러니까 앞뒤로 좀 앉아.
그래? 네?
저쪽 끝에 안 보여요.
이름을 얘기해. 누구라고?
저기 김희도 차장님.
정신 빼고 해도 돼.
김 차장님 안 나오나?
네, 나옵니다. 한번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하나, 둘, 셋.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 around, I can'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 'Cause you are the one. I didn't know that you would mean so much to me. Girl, you're in my heart. I'm so thankful you were here for me. You are my girl.